자, 이번에는 어, 페이퍼 링 돌핀 챌린지. 자, 혼자 이렇게 뛰는 활동을 해봤으면 이제 가족, 어, 엄마나 아빠, 또 형이나 누나, 동생이랑 한번 도전해볼 수 있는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점핑 잭은 하지 않겠습니다. 그 대신 둘이 계속 자리를 바꿔가면서 던지고 받는 자리를 계속 바꾸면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기록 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여러분 미션 챌린지 기록, 어, 미션은 지난번이랑 똑같이 육십 초에 십이 회입니다. 근데 선생님들은 어, 실수를 좀 덜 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, 십육 회 정도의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예, 체육선생님하고 함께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쪽은 던지는 데입니다. 던지는 데. 자, 오케이. 그러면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서 좀 이제 저, 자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반대팔도 걸어봅시다. 아, 칠, 반대팔로 한번 걸어보세요. 네, 팔, 구, 십. 선생님들은 지금 손을 한 번씩 바꾸고 있습니다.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아유, 잡았어요. 이건 안, 안 됐구나. 십사, 십오. 아, 십오. 십오에서 끝냈습니다. 자, 그러면, 자, 십오 회, 선생님들 기록이 십오 회인데요. 자, 이 게임 하기 전에, 어, 여러분이, 어, 처음에 준비할 때, 여기에 지금 선생님이 신문지로 이렇게 놨는데, 여러분은 수건, 양쪽 출발선, 반환점 이렇게 놓고, 이 거리는 한 세 발 정도로 하세요. 하나, 둘, 세 발. 그리고 한 사람이랑 이 사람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던지는 장소는 항상 한 곳에서 일정하게, 그리고 서로 역할 바꿔가지고 던지고 받는. 자, 예를 들어서 던졌는데 이렇게 잡거나 그러면 이거는 횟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. 반드시 예, 팔로 이렇게 껴야지 성공입니다. 자, 육십 초에 십이 회 여러분은 도전해서 꼭 예, 챌린지를 완성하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자, 파이팅!